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전적 인천시점 국민의힘 이용창 의원, 더불어민주당 김명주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 사건에 대한 전반적인 개요와 진행 사항 그리고 특별 재난지역까지 문제까지 얘기해봤는데요. 중요한 거는 피해 보상 문제와 대책 아니겠습니까? 이용창 의원님, 이거 뭐 대책 마련 아니면 뭐 피해 보상 문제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요. 어떤 얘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보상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피해 규모가 이제 실태 파악이 되면 그 금액에 맞게끔 해줘야 되는 건데 과연 누가 해줄 것인가가 이제 밝혀져야 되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 누가 해줘야 되는 게 밝혀지는 과정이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서로 뭐 책임을 전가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 그 길어지는 과정 속에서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그게 주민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게끔 하는 방법은 인천시가 지금부터 빨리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대책 마련, 김명주 의원님, 이거 뭐 인천시 차원 아니면은 뭐 대책 마련 어떻게 이거 앞으로 이 전기차 화재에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 불안해가지고요. 전기차 어디 뭐 지하 주차장에다가 이 요즘에 일부 시민들은 왜 지하 주차장에 대느냐고 멱살잡이, 드잡이까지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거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앞으로 이런 전기차 화재 문제에 대해서 뭐 쉽지 않겠습니다만은.
우선은 화재를 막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예.
네, 근데 이제 화재의 원인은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가장 많은 원인은 이제 충격에 의한 거죠. 사고가 났을 경우라든지 이럴 때 충격에 의한 거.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뭐 전기차가 낮잖아요. 낮아가지고 방지턱 이렇게 탁 부딪히면은 그 전기차 배터리에 있는 뭐 이렇게 음극과 양극에 대한 그 분리막이 뭐 이렇게 손상되면서 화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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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지금 그 충격 얘기 좀 해주신 거 하나 하고요. 예, 과충전 문제 또.
과충전이 또 원인이가 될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이제 90% 이상 초과를 해서 충전한 차량에 대해서는 지하 주차장을 못 들어오게 하겠다.
예.
지금 이렇게 정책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
전문가들도 사실은 과충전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위험성이 있고 또 배터리 수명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과충전에 대해서 어떤 뭐 지침을 내리거나 이것까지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또 필요하다고 생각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용자, 그 전기차를 사용하는 사용자 스스로가 또 어떤 그런 사용 매뉴얼에 대한 부분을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게 사실 전기차 화재는 뚜렷이 정확히 이게 원인을 좀 밝혀내기가 힘들고 가장 큰 문제점은 화재가 나면 이게 불을 끄기가 어렵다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화재가 나면 전기차가 화재가 나면 장비가 그 화재 난 차량을 집어가지고 수조에다가 담굽니다. 그게 제일 이제 화재 진압 방법인데 우리나라는 지하 주차장으로 대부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화재가 난 지금 아파트도 지하 주차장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지상 주차장이 없고 그렇다 보니까 장비와 그 수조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화재 진압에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인천시에서는 뭐 저희도 행정안전위원회에서 다음 주 월요일 19일 날 종합적인 뭐 대책 마련 관련해서 이제 소방본부와 시민안전본부하고 같이 간담회를 하기로 했는데요.
예.
우선은 뭐 그 언론에서는 질소 덮개 를 얘기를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그게 실효성이 있느냐라는 의문을 가집니다.
예.
왜냐하면 지하 주차장에 화재가 났는데 온도가 1,500도까지 올라갔고 또 연기가 검은 연기가 가득 차 있단 말이죠.
예.
누가 거길 들어가가지고 질소 덮개를 덮을 수 있냐는 거죠. 이게 실외면 그나마 가능할 수 있는데 아니면 이제 지하여도 자동으로 덮개가 떨어져서 덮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면 사실은 실효성 부분에서는 좀 의문이 가고요.
아. 예. 네.
저는 그거보다는 방화벽이 더 현실적이지 않느냐.
아.
주유소 보면 이 방화벽 설치가 의무화가 돼 있거든요. 그게 방화벽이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불이 옆으로 번지는 걸 방지하는 건데 벽돌로 이렇게 벽을 쌓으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국회에서도 지금 이 전기차 화재 관련해서 여러 법안을 개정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 방화벽 부분도 좀 논의가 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그게 그러면 전기차 전용 주차장을 만들어주는 꼴이 돼서 그 부분이 조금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하고요.
예. 그렇죠. 예.
어쨌든 제일 가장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는 방화벽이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확실하게 이 전기차 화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방화벽에다가 지붕하고 그다음에 자동문까지 해서 불이 나면 그 열을 감지해서 스프링클러가 물을 강제로 수조를 만드는 거죠.
예.
인공 수조를 만들어서 그 물이 채워지면 그 화재가 바로 진압이 될 수 있는 그 시스템까지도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의원님 말씀 대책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은요. 일단 서울시 사례처럼 전기차 충전 완충을 제한을 해서 뭐 90%인지 80% 제한된 전기차에 한해서 아니면 뭐 그렇게 유도를 하든지 이 방안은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질식 소화포는 비효과적일 것이다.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해 주셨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전기차 전용 충전 내지는 주차구역을 만들고 방화벽으로 만들어서 스프링클러 통해서 고용량으로 초기 진압이 가능한 형태의 대책을 얘기해 주신 거잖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대책 얘기 충분히 들었고요. 간단하게 그러면 이 전기차 화재 문제에 대해서 한 말씀 뭐 하고 싶은 말씀 간략하게 듣고 다음 주제 루원시티 상업 3용지에 대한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용창 의원님, 뭐 전기차 이번 화재 사건에 대해서 꼭 첨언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큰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그 본질은 사라지고 그냥 필요 없는 얘기들이 좀 첨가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빨리 여기에 대한 거는 원인이 왜 그런지 또 피해 주민들 어떻게 빨리 복구할 건지 또 복구 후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보상을 해줄 건지 집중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발빠르게 관에서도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참, 김명주 의원님, 참 행안위 소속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질식 소화포 있잖아요.
예.
그거 행안위에서 뭐 논의됐다 안 됐다 뭐 신문에서 뭐 갑론을박 있던데 이거 사실관계 뭡니까?
<laughs>
지식 소화포에 대한 얘기, 24억 예산을 확보한다는 얘기, 뭐 행안위에서 논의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사고가 나니까 급하게 방금 이용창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급하게 어떤 뭐 대안을 제시한다는 게 그게 나온 것 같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주 19일에 자세하게 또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8월 말에 있는 임시회기 전에 지원 방안이나 아니면 앞으로 대책에 대해서 조금 나올 것 같고요.
예. 예.
이 지금 그 저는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지금 그 배터리가
예.
그 중국 업체에서 생산된 그 배터리거든요.
예.
이 아까 앵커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차가 굉장히 고가 차량이란 말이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우리 국민들은 비싼 차니까 당연히 좋은 제품으로 썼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안심하고 구매를 했을 건데 알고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고 또 과거에 2012년도에 또 중국 베이징 자동차 그룹에서도 32,000대 또 리콜 실시한 적도 있고 올해 또 4월과 7월에도 또 벤츠에서 일부 차량에 대해서 또 리콜 실시한 적이 있는 좀 문제점이 있었던 그런 회사의 제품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실명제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어느 어떤 제품을 사실 전기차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배터리 문제인데 그 부분을 정확히 소비자가 알고 판단하고 살 수 있도록 그런 실명제도 좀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실명제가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넘어가기 전에 문자 한두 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388님 그리고 5674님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인천시 재정에서 빨리 조치하면 어떨까요? 인천 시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자도 주셨고요. 얘기 오늘 방송 듣고 보니까 오작동 화면을 고쳐야 하고 차가 전기가 과충전 얘기를 우리가 했다고 하는데 충전 80%만 충전하라고 하던데 그럼 만들 때부터 80% 충전되도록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맞는 얘기죠. 사실 맞는 얘기인데 자율적으로 충전 완충을 조절하는 것보다 아예 만들 때부터 안전하게 그렇게 충전 안 되게끔 만드는 게 사실 근본적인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예. 처음에는 이제 충전을 해서 얼마나 더 멀리 갈 수 있느냐의 문제가 가장 이제 핵심이었기 때문에 각 제조사마다 우리 차가 더 멀리 갈 수 있다 한번 충전으로, 네, 이걸 뭐 경쟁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부분을 미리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전기차 화재 문제 여기까지 나누고요. 다음 주제 서구 루원시티 상업 3용지 개발 관련해서 지난번에 한번 우리 전적 인천 시점에서 얘기 나눴는데요. 그 사이 인천시교육청에서 조건부 동의를 했습니다.
네.
지금 이거 어떻게 된 상황이고 이용창 의원님 하실 말씀 많으실 것 같은데 교육위원장으로서 좀 또 지역 얘기죠?
네, 맞습니다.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매번 반복해서 여러 차례 오랜 기간 동안 얘기가 왔던 건데 짧게 말씀드리면 일단 경과는 신도시 도시개발계획에 의해서 루원시티라는 신도시가 계획되고 만들어짐에 있어서 거기에 학교가 있어야 된다는 건 아마 도시계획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당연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 계획에는 지금 현재 상업 3용지인 학교용지가 원래는 그게 학교용지였던 거고요.
예.
그렇게 해서 진행되는 과정에서 뭐 사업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2016년도에 학교용지를 상업용지로 돌렸던 건데, 이러다 보니 지역에서는 그러면은 학교가 필요하다는 건 계속해서 수년 동안 나왔던 얘기였던 거고, 그거를 교육청과 인천시에 얘기했었고 학교가 필요하다는 부분에 있어서 근데 지금까지 진행이 되면서 많은 이 진행 과정들에 있어서 뭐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을까 그게 너무 길다 보니까 지금의 문제는 최종적으로 상업 3용지에 오피스텔 그 인천시에서는 건축 심의가 통과가 됐고 지금 서구청에 건축 허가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발등에 지금 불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지역 주민들께서 서구청에다가 그 허가를 좀 delay 시켜달라고 얘기했던 거고, 교육청에다가 저희가 다시 한번 주민들과 LH와 인천시와 관계자들과 다 인천시 교육위원회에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재검토해달라.
예. 음.
분명히 앞으로 미래 학령 인구들은 증가할 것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는 지금 초등학교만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상 중학교, 고등학교도 지금 불가피한 겁니다.
예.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초에 했던 그 학령인구 조사 기준을 따지지 말고 주민들이 말씀했던 주변에 지금 개발 계획이 세워 있는 것까지 다 포함하면 당연히 학교가 필요하다는 결과가 도출될 거다 했지만 재조사하겠다는 것까지는 합의를 받고 재조사했는데 그 결과가 지금의 기존에 있는 봉수초등학교와 가석초등학교로 학령 인구를 수용이 가능하다는 교육청의 입장이 나온 겁니다.
예. 예. 그 조건으로 뭐 만약 학령이 늘어나면은 봉수초에 있는 학교 애들을 가석초로 분산 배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하고 동의해 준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잘못된 거는 지금 봉수초등학교도 그 인근의 가현초등학교라고 인천의 초과밀로 아마 교육청에서도 그건 알고 있는 사실인 건데, 그런 사례들을 가현초등학교를 처음 설립할 때에는 그렇게 인구가 증가될 거를 그것도 판단을 못했던 겁니다.
예. 예.
지금은 결국은 초과밀 상태입니다.
음.
그럼 봉수초등학교도 10개 학급의 여유가 있다고는 하지만 단순히 숫자적인 놀이를 할 게 아닙니다. 그 10개 학급은 거기에는 특별활동실도 방과후교실, 아이들의 여러 가지 활동하는 공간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10개 학급에다가 그냥 닭장처럼 아이들을 다 넣겠다는 얘기인 겁니다.
예. 음.
이거는 교육환경과 교육 권리를 무시한다는 행동인 거고, 여러 차례 교육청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주민들과 얘기하면서도 교육청 내에서도 이 부분을 인정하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고 저희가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반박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를 도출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스럽고요.
예.
예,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일단 지금 봉수초에 대한 과밀학급 문제가 이제 눈앞에 나와 있다는 걸 지금 있는데도 이런 얘기한 거랑 또 하나가요.
예.
가석초로 옮긴다고 해도요. 그 거리가 멀어가지고 그 학부모들이 애들을 말이야 1km 넘는 거리를 뭐 통학로를 가야 된다고 그런 불만도 많이 있다고 하던데 실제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요번에 교육청에서 결과가 내려온 게 참 너무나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 인근에 있는 중심 3, 4용지 공동3, 그다음에 그 북측의 그 5개 단지 개발 계획이 예정돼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예.
이 개발 계획이 예정돼 있는 곳들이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학령인구, 미래 학령인구에 포함시키지 못한다는 게 지금 교육청의 입장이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오늘 이 방송이 끝나면 교육감한테 직접 찾아가가지고 우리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 의원들 전원이 이 결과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고, 그러면 교육청에서 그런 결과를 냈으면 만약에, 아니 만약에가 아니죠.
예. 음.
이 개발 계획들이 이제 진행이 될 텐데 구체화된 진행 계획들이 났었을 때는 이미 허가가 서구청에서는 상업 3용지 허가가 떨어지고 나서 구체적인 계획이 났을 때는 그땐 교육청에서 어떤 대책을 마련할 건지에 대한 답변을 달라고 직접 오늘 교육감을 만나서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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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좀 잠깐 쉬어가는 의미에서 그 김명주 의원님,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에서도요 이번 시교육청 결정에 대해서 강한 유감 내지 성명을 발표를 했잖아요.
네네.
어떻습니까? 민주당의 입장 그리고 뭐 지금 이거 강경한 입장을 내고 있는데요. 좀 그것도 소개 좀 해주실까요?
우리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도 정치권에서는 뭐 시민들의 마음과 같다고 볼 수 있고요.
예, 예,
김기홍 또 국회의원 또 시당위원장님 같이 또 강하게 이 부분을 질타를 하고 대안 마련을 요구를 한 상황입니다.
예,
이 조건부 동의를 교육청에서 내보낸 거고, 조건부가 뭐냐면 통학 안전 대책을 수립하는 조건부였더라고요.
예,
그게 안전도우미 배치를 말하는 거였던데, 앵커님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통학거리가 1km 되고 또 이게 대로를 좀 건너는 사실은 어린 초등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예, 예. 부모들 입장에서는 걱정이 많겠네요.
그런데 이제 안전도우미 배치로 이걸 대안으로 제시한 교육청의 행정은 이건 뭐 시민의 입장으로 봐서도 지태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예,
뭐 중학교 고등학교는 뭐 학군 내 배치 가능하다는 입장이고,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교육감이나 시장이었다면 저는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예,
이 조건부를 앞으로 발생될 수요를 대비해서 학교 용지를 마련하는 그 조건부로 저는 동의를 해줬으면 해줬을 것 같은데, 이 조건부라는 게 이게 안전도우미 배치는 이걸 조건부라고 달았다는 거는, 그리고 이 사실은 건설사는 짓고 분양하고 나고 가버리면 그만인데 누가 이걸 도우미를 <laughs> 배치를 하고 누가 관리를 할 건지 참 답답한 부분인데요.
예. <laughs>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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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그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지역 정치권에서도 똑같은 입장입니다.
저는
강하게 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안 마련을 해야 된다.
아니 뭐 하실 말씀 있으시겠는데요?
우리 저기 김명주 의원님과는 뭐 개인적으로 가깝고 그랬는데 저기 좀 유감스럽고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clears throat> 아니 뭐 제가 죄송하진 않습니다.
예, 예,
솔직히 무슨 얘기냐면 저는 김기홍 의원이 좀 전에 김명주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교육청 발표가 나자마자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서 지금 김명주 의원님 얘기하신 대로 그런 주민들의 의견을 대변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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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을 보고서 매우 화가 났습니다.
왜요?
왜 화가 났냐면 김기홍 의원은 지역 삼선 국회의원입니다.
예,
그러면 삼선 국회의원이면 지역을 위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라고 주민들께서 선택해 준 것입니다.
네,
이미 21대 국회의원 선거 때에 요번 22대 선거 말고 21대 국회의원 선거 때에 나올 때도 이 학교 문제 해결하겠다고 공약을 걸고 나왔고 그 4년 동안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예,
근데 또 요번 22대에도 그래도 주민들께서 한 번 더 믿어주시고 이 문제 해결해달라고 하겠다고 하니까 또 믿고 선택해 주신 겁니다.
예, 예,
근데 지금까지 아무런 그런 큰 어떤 해결점 없이 그냥 있다가 이제서 교육청에서 이런 발표하니까 주민들과 한 목소리를 내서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예,
해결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말하는 거면 대한민국 누구나 다 국회의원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거에 대한 문제점은요.
네,
정말 크게 책임을 져야 될 거는 유정복 시장님, 도성훈 교육감님, 김기홍 국회의원님 겁니다. 유정복 시장님 최초에 2016년도에 학교 용지를 상업용지로 바꿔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물론 뭐 그때 개발 계획이 더디고 이러다 보니까 빨리 루원시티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하지만 루원시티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법을 찾았어야지 필요하다는 정말 필요한 학교 용지로 돌리는 거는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도성훈 교육감님 제가 교육위원장이 돼서 단독으로 만났습니다. 그 직원들 다 빼고 제가 1대1로 노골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교육감님, 분명히 이건 학교가 필요합니다. 나중에라도 교육청에서 현 상태의 그 입장을 그대로 고수하다가는 이 책임은 교육감이 그대로 떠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무적으로도 교육감님이 여기서 학교 교육청에서 학교가 신설이 필요한 입장만 내놓는다면 그 책임과 진행은 이제 모두가 다 인천시가 지금 해결해 나가야 되고 서구청이 허가 문제에 대한 고민해야 될 문제인데 도성훈 교육감님도 그냥 행정직 공무원이 아니라 인천 시민들께서 학생과 학부모와 그 아이들을 교육감님 잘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학생 성공시대 학생을 위해서 일하라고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냥 탁상공론 쪽으로 그 나온 그 논리대로 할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건데 교육감님도 엄청난 지금 실수와 잘못을 한 거고 이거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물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잘못하고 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얘기를 좀 더 나누고 싶은데요.
제가
나중에 좀 자세한 얘기를 한번 더 자리를 마련해야겠고요. 아까 반론의 의미에서 좀 짧게 지금 시간이 거의
네. 네.
네.
없어가지고요. 한 30초 내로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물론 이용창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정치권 그 누구도 사실은 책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예.
책임은 누구나 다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난번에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루원시티의 문제는 조성 원가 자체가 높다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예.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는 평당 500만 원대 조성 원가인데요.
예.
루원시티가 그 이전에 시행됐으면서도 1,400만 원대
네.
지금 죄송한데 시민들은 조성원과
그렇거든요. 그래서
예.
관심 없습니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학교.
땅을 팔아 먹을 수밖에
잠깐만요.
예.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예.
이게 조금 이게 보니까 다음에 한 번 더 전적 인천
예. 네,
<laughs>
시점에서 이 주제로 깊이 있게 나누시고요.
네, 네. 네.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하시죠.
예. 마지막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진짜 짧게 하셔야 됩니다.
예, 예. 교육감님 이거 책임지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시장님도 책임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뜨거운데요. 다음에 한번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고요. 오늘 전적 인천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천시의 국민의힘 이용창 의원, 더불어민주당 김명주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